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엔 글자로 한번 해볼 거예요. 글자.
자음.
그렇죠. 자신 있어요? 룰은 똑같아요. 저 다섯 개, 경민이 다섯 개 해서 똑같이 맞추면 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거잖아요. 니은, 지읒, 기역 이렇게 딱 얘기하면은 그걸로 갖다가 우리 둘 다 냉장고! 라고 얘기를 해야지 되는 거잖아.
음, 맞아요, 맞아요.
할 수 있죠? 몇 문제 맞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섯 개는 할 것 같아요.
아하, 나는 네 개요. <laughs> 그러면 벌칙은 저번에 그거랑 똑같은가?
벌칙은 제가 하나 더 추가했어요.
어떤 걸로?
지금 안 말해줄 거예요.
아, 아, 진짜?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내가 이길 것 같거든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응, 이응, 키역. 하나, 둘, 셋.
아이키.
에어컨. <laughs> 아이키 생각도 못했다. 미음, 치읓. 하나, 둘, 셋. 마초. <laughs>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아, 아니에요.
뭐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마찰 이거 하려다가.
마찰. 어? 어, 좀 비슷했다. 난 마초 얘기했는데. 내가 이기겠구만.
세 번째.
세 번째. 기역, 이응, 이응. 하나, 둘, 셋.
가이.
고양이.
<laughs> 아, 왜 이렇게, 아, 왜 생각이 안 나지?
<laughs> 생각할 시간 조금 줘요?
아니죠, 아니죠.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좋아, 좋아, 좋아.
저요, 그러면? <laughs>
고양이, 오케이.
네 번째 문제. 지읒, 리을. 하나, 둘, 셋.
자라.
자라. 오! 이번에 내가 시간 좀 많이 줬다. 치읒, 지읒, 기역. 하나, 둘, 셋. 체중계.
청진기.
<laughs>
와.
청진기 생각도 못했네? 청진기, 오, 청진기. 야, 똑똑하다, 청진기. 이거 진짜 어렵다, 근데 이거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이번엔 제 거죠. 바로 갈게요. 기역, 기역. 하나, 둘, 셋.
고기.
고기.
뻔하지.
맞아요. 두 번째. 미읍, 치읓.
어?
어? 겹치네?
겹치잖아.
어, 그러네? 미읍, 치읓. 제가 생각한 건 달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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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아까 얘기한 거, 네가 얘기한 거랑도 달라요?
아니, 네, 달라요, 달라요.
아, 아, 알았어, 알았어. 나 생각났어.
하나, 둘, 셋.
멸치.
망치. 아, 이건 좀 아깝다.
아, 그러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멸치, 멸치 왜 생각 못했지?
세 번째.
세 개 다 맞춰야지 돼요. <laughs>
세 번째예요. 피읍.
피, 어?
한 글자 피읍. 하나, 둘, 셋.
파.
펜.
졌죠?
키읔, 디귿. 하나, 둘, 셋. 카드.
키득.
일부러 그런 거 아니죠?
아니야, 진짜로. 어차피 내가 이겼는데 뭐.
아, 맞네. 마지막.
진짜 생각이 안 났어.
마지막이에요. 쌍시옷. 하나, 둘,
잠깐만!
하나, 둘, 셋, 쌀!
어?
쌀.
쌀!
몇 개 맞춘 거죠?
두 개?
자라 맞췄고, 고기 맞췄고, 두 개 맞췄네.
고기 맞췄어요. 이십 퍼센트 확률.
아, 근데 이건 진짜 어렵네.
이거 진짜 어려워.
근데 이런 거는
이렇게 뭔가 경쟁으로 하지 말고 다음번에는 우리 둘이 정해진 개수만큼 하고 해서 맞추는 걸로. 틀리면 둘이 벌- 같이 벌칙 받고 그렇게 한번 해봐요.
아... 좋아요.
일단 저 깔끔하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내가 만든 벌칙을 내가 하게 되네.
지금 제 손에는 벌칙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어느 손?
저 요쪽 손 하겠습니다.
이쪽 손? 아, 잠깐만, 다시. 이거 다, 다 티나게 접었죠? 다시.
이미 바꿨잖아요.
맞아요. 자, 어, 이제, 오케이!
저는 그럼 요쪽 하겠습니다. 네.
반대 거꾸로. 송주 불냉면 먹기! 아, 근데 이거 벌칙 아니다.
근데 이거 진짜 맵대요. 진짜 맵다고 해서 저는 제가 이번에 이길 줄 알고 이걸 한 거거든요.
아, 진짜 고약한 놈.
저는 일단 대인배니까 저도 뭐 불닭볶음면 한 두 개까지 먹을 수 있는데 이게 얼마나 매운지 한번 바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칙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이거는 따로 영상을 또 촬영해서 벌칙 영상으로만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